안녕하세요, 세안입니다. 오늘 광택 내볼 차량은 바로바로 이 차입니다. 자, 오늘 광택 내볼 차량은 K7입니다. K7, 우리나라 그랜저와 양대 산맥인 K7입니다. 비가 와서 차 상태가 잘 안 보일 수도 있는데, 흰 차의 특징으로 보자면 이런 무시무시한 타르때가 이렇게 보시면 엄청 묻어있는 걸 볼 수 있죠. 흰 차가 유독 잘 보이기 때문에 모르시는 분들은 흰 차가 관리하기 쉽다, 흰 차는 그냥 대충 타고 다니면 되는 거 아니냐 생각하시는데, 흰 차가 훨씬 더 관리하기 힘듭니다. 더 많이 닦아야 되고, 물론 검정차는 말할 것도 없고요. 차는 쥐색이지 쥐색, 시골쥐. 자, 보시면 실내는 이런 상태고요. 이렇게 보시면 전반적으로 양호합니다. 깨끗한 편이고, 이쪽 뒤편으로 가보면 요런 것들, 이런 묵은 때 싹 날려드려야 됩니다. 이렇게 보시면 묵은 때가 많죠. 이렇게 보시면 이런 틀, 잘 닦기 힘들고 세차하기도 힘든 부분이죠. 이렇게 보시면 뒤쪽은 이렇고, 차주님께서 이 천장 요거 작업해 달라고 했는데 될지 안 될지 잘 모르겠어요. 타이어를 실다가 이렇게 되셨다고 하는데, 사장님은 타이어집 하시는 사장님입니다. 그래서 그런가 타이어가 좋은데? 제 차도 좀 싸게. 뒤편으로 돌아오시면 전반적으로 양호하죠. 큰 기스는 많이 없습니다. 아무래도 흰 차다 보니까 요런 것들, 이런 것들, 이렇게 보시면 뒤쪽으로 이렇게 돼 있는 묵은 때들, 이런 것들 세차한다고 그냥 날아가는 건 아니에요. 다 타르 제거제나 광택기로 밀어야 되는 겁니다. 이런 것들 이렇게 보시면 차 상태가 이렇게 외관이 많이 더러운 편이죠. 이쪽 보시면 이렇게 묵은 때들, 흰차 관리가 쉽지 않아요. 바닥은 이렇게 고무 바닥이 돼 있는데 정말 사랑합니다. 이런 바닥이 최고야. 청소하기도 쉽고 여러분도 관리하기도 쉬운 상태고, 이렇게 다 사이사이 때가 이렇게 묻어있는 걸 볼 수 있고요.
자, 앞쪽으로 넘어가 보면 차 상태가 이렇게 보시면 오는데 때 많죠. 세차를 맡기신 적은 잘 없는 것 같아요. 보통 세차장 가면 이 정도는 해주는데 이렇게 보시면 앞에는 뭐 괜찮습니다. 그러면 K7 우리나라의 명차 그랜저와 양대 산맥인 차량, 오늘도 세차 그리고 광택을 빡시게 돌려볼게요. 그렇다면 작업하러 바로 가자. 자, 엔진 세차 끝났습니다. 항상 실내는 요 녀석으로 시작하죠. 작업 이어갑니다. 이런 것들을 지워보려고 하고 있는데요. 잘 될지 모르겠습니다. 타이어를 싣고 다니셔서 이런 게 묻었다는데 닦일려나 모르겠네. 한번 닦아볼게요. 자, 내부 세차가 끝이 났습니다. 시간이 좀 걸리긴 했는데 좀 꼼꼼하게 하니라고 내부 세차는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깨끗하게 잘 나왔죠. 또 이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좀 이렇게 희뜩희뜩한 부분도 있고 레자가 잘 안 발라진 것 같지만 그런 게 아니고 수성으로 연하게 발라드린 겁니다. 이렇게 보시고 아까 그 타이어 자국 보시면 천장에 타이어 자국들 여기 조금 남았는데 이거는 안 없어지더라고요. 나머지는 뭐 깨끗하게 잡힌 편이고 이 실내 문틀 깨끗하게 나왔죠. 그리고 이쪽 편도 보시면 깨끗하게 나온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안까지 깨끗하게 다 정리됐죠. 문틀도 깨끗하고 이렇게 보시면 깨끗하게 나왔습니다. 그러면 이제 실내 작업이 끝났으니까 외부 1차 작업을 시작할 건데요. 밖에 비가 와서 이제 비 맞은 거 닦고 1차 세차 하면서 이물질 제거 해 볼게요. 자, 1차 작업이 완료됐습니다. 1차 작업만 해도 깨끗하죠. 타이어는 상태는 이렇고 이 밑에 묻어있었던 수많은 타르들 전부 다 없어진 거 보이시죠? 고생 좀 했습니다.
1차적으로 이 차를 봤을 때는 큰 기스는 많이 없고요. 찌든 때나 먼지가 어마어마하게 묻어 있었는데 그런 거 닦느라고 조금 힘들었습니다. 위쪽은 필름을 붙여 놓으셔가지고 요거는 광택을 내도 뭐 살살 내야겠죠. 이거는 뭐 기계가 많이 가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건 닦진 않았고 좀 이따 왁스 처리 할 거예요. 필름이니까 아무래도 세게 닦을 수가 없습니다. 전체적으로 트렁크나 이런 부분들 스크래치는 많이 없는 상태예요. 이쪽 보시면 이쪽은 차주가 긁었는지 움푹 파였고 뭐 다른 뭐 스크래치는 없습니다. 보시면 차는 아주, 아주 깨끗한 상태고요. 이렇게 보시면 밑에나 이런 부분도 전부 타르 제거했죠. 그러면 마지막 공정 이어갈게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자, 광택 끝났습니다. 오늘 작업 깨끗하게 됐는데요. 본네트도 보시면 깨끗하고 이쪽으로 보시면은 차도 바퀴도 깨끗하죠. 이렇게 보시면 기스는 거의 안 보이고요. 안 보인다고 보기는 그렇고 없다고 봐야죠. 기스가 많이 없는 차량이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실내는 이렇게 깨끗하게 나온 거 확인할 수 있고요. 이쪽으로 가보시면은 이쪽으로도 뒤쪽도 깨끗하죠. 그리고 천장도 차주님이 말하신 천장도 어이구 지금 잘 안 보이긴 하는데 깨끗하게 나온 편이에요. 이렇게 보시면 이쪽에도 먼지랑 이렇게 묻어 있었는데 타이어를 싣고 다니신다고 해서 타이어 끝부분이 위쪽 이 날개 부분을 건드려 가지고 더러워진 것 같습니다. 근데 이쪽은 보시면 아직 남아있죠. 이런 건 잘 안 없어지더라고요. 하는 데까지 했습니다. 뭐 안 없어지는 거 어떻게 할 방법 없고요. 다음엔 더 노력하겠습니다. 이쪽으로 쭉 돌아오시면서 본네트 깨끗하고 유리 쪽도 제가 한번 광택기로 돌려드려서 유막 제거한 거 똑같아요. 빗방울 잘 튕겨 나갈 겁니다. 이쪽으로 보시면 뭐 차 깨끗하죠. 바퀴도 깨끗하고 이렇게 보시면 전체적으로 기스 하나도 안 보이시고 이 뒤편에 이쪽에 있던 묵은 때들 싹 없어졌죠. 이쪽 이렇게 틈 사이, 자동차의 이쪽 부분들 이런 틈 사이를 잘 깨끗하게 닦아주셔야 세차가 멋지게 나옵니다. 다 했는데 저 안이 더럽다, 이 문틀이 깨끗하지 않다 그러면 뭔가 찝찝하잖아요. 이렇게 보시면 문틀이 깨끗하지 않으면 찝찝합니다. 뭔가 안 한 것 같고, 이렇게 보시면 깨끗하고, 차들의 이제 밑에 부분들, 이런 부분들도 깨끗하게 닦아 놓으셔야 다음번에 먼지도 안 끼고, 이런 게 결국 먼지를 유발하고 차에 묻어서 기스를 유발하는 거예요. 세차하실 때 또 광택을 내실 때 깨끗하게 닦아 놓으시면 됩니다. 자, 오늘도 바쁜 하루가 지나갔네요. 차가 많아서 오늘 좀 힘들었습니다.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오늘 작업 끝! 웃지 마라 왜냐고.